아이폰과 노트. 어떤 게 더 예뻐요?
노트가 짱이야.
뚜아뚜지는?
지금 아빠 얘기 들으셨어요?
예.
뚜아뚜지 둘 다 엄마를 고르겠대요. 저희 셋이 여기 셀카를 까- 저기 찍을 테니까 네, 혼자 찍으세요.
그럼 나 혼자 찍어야지, 셀카? 안 돼.
나 좋아, 노지.
티비.
맥주잼.
자, 어저께 엄마 아빠랑 맥주를 마시면서 이야기를 했거든. 어, 아빠가 얼마 전에 핸드폰을 아이폰 일레븐으로 바꿨잖아요. 그죠?
네.
그리고 엄마 핸드폰은, 엄마 핸드폰은 자, 노트 텐 플러스예요.
어떻게 풀어?
너무 너무 예쁘다.
서로, 서로, 서로 자기 거 카메라가 더 좋다고 지금 싸움이 붙었어요. 어저께 밤에. 셀카가 노, 어, 노트 텐이 더 잘 나오네. 아이폰 일레븐이 카메라가 짱이네.
음,
이렇게 해서 아빠가 제안을 했죠. 그래? 좋아. 내일 날이 밝는 대로 요 앞에 풍경 예쁜 데를 가서 우리 셀카 대결을 해보자. 자존심이 걸린 삼성 대 애플. 저는 한국 사람이기 때문에 일단은 뭐 삼성이 더 좋지만 제 핸드폰이 애플이기 때문에 오늘만 양해를 해주십시오. 오늘만 애플 빠가 되겠습니다. 노트 텐의 전면 카메라는 천만 화소고요. 후면 카메라는 천이백만 화소. 그 다음에 동일하게 카메라가 세 개씩 붙어있죠. 자, 망원, 일반, 광각 이렇게 붙어있어요. 아이폰의 전면 카메라는 천이백만 화소. 어, 얘보다는 조금 더 높은데 그건 큰 의미가 없다고 생각을 해요. 어차피 잘 나오는 화소, 화소는 상관없어. 예쁘게 잘 나오는 게 장점이기 때문에, 그죠? 네? 이렇게 해서 일단은 어, 지금 이 두 기종이 국내에서 제일 인기가 많죠. 아이폰과 노트. 어떤 게 더 예뻐요?
노트가 짱이야.
뚜아뚜지는? 이거?
우와.
저도 엄마 핸드폰이 좋아요.
아이, 아이, 애, 애플 좋아하시는 분 도와주세요.
저도 엄마 핸드폰이 저요.
지금 아빠 얘기 들으셨어요?
예.
뚜아뚜지 둘 다 엄마를 고르겠대요. 저희 셋이 여기 셀카를 까- 저기 찍을 테니까 네, 혼자 찍으세요.
그럼 나 혼자 찍어야지, 셀카? 안 돼.
나 아빠, 나 아빠 핸드폰 잘 마음에 들어.
여러분.
그럼 또 아빠랑 셀카 찍을까?
네. 그럼 난 엄마랑.
좋았어. 그러면 자, 자존심을 건 한판 승부. 지금부터 갤럭시 노트 텐 플러스와 아이폰 일레븐 프로의 셀카 대결 한번 시작해 볼 건데요.
네.
오늘은 이따가 야간 모드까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어,
그럼 예쁜 사진 한번 찍으러 가볼까요?
네.
네.
여기는 저 앞으로만 나가도 엄청 예뻐. 한번 가보자.
뚜지.
자, 호텔 옆에 이렇게 또 사진 찍을 수 있는 포토존을 또 만들어 놓으셨어요. 아, 노트, 노트 텐 플러스와 아이폰 나란히 놓고 한번 동시에 한번 찍어볼게요. 자, 일단 아이폰 프로 일레븐으로 한번 찍어볼게요. 자, 하나, 둘, 셋. 뀨. 노트 텐 플러스 와보시죠.
네. 하나, 둘, 셋.
자, 이번엔 광각으로 한번 찍어볼게요. 자, 카메라를, 아이고, 넓힙니다. 오, 광각 갈게요.
우와, 멋있다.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와, 멋있다.
자, 갤럭시 노트에도 그 인물 모드가 있나요?
네.
인물 모드가 있거든요.
인물이요?
네.
네, 음식이 있는데. <laughs>
아이폰 일레븐 인물 모드로 한번 찍어볼게요. 하나, 둘, 셋. 아, 노트 텐 플러스의 인물 모드입니다.
네. 하나, 둘, 셋.
자, 후면 카메라는 이렇게 한번 알아봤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전면 카메라 셀카.
네.
셀카를 한번 찍어볼게요. 뚜지랑 엄마랑 찍고요. 뚜아랑 아빠랑 찍고요. 어때요? 좋죠?
하나, 둘, 셋.
또 아빠랑 한번 찍어봐요.
네.
알았죠?
네.
봐주세요.
네.
자, 하나, 둘, 셋. 야간 모드를 한번 비교를 해볼 거예요. 야간 모드가 뭐냐? 밤에 찍는 게 야간 모드거든요.
네.
그러면 아이폰 일레븐부터 한번 야간 모드로 한번 찍어볼게요. 자, 서보세요.
셀카, 셀카 대결이에요?
셀카 대결은 아니고요. 자, 슉. 오, 지금 야간 모드를 켰거든요.
네.
야간 모드를 켰어요. 자, 야간 모드 잘 나오는데, 자, 여기 봐주세요. 자, 지금 되게 깜깜하거든요. 근데도 잘 나오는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셋. 노트 텐 플러스의 야간 모드를 한번 볼게요. 자, 노트 텐은 어떻게 나올지 궁금한데요. 이렇게 나오나봐요. 오. 뭐, 야간 모드는 아이폰 일레븐 프로나 노트 텐이나 뭐 비슷비슷한 것 같은데. 이게. 자, 여러분, 아이폰 일레븐 프로와 갤럭시 노트 텐 플러스의 카메라 비교 영상 잘 보셨나요? 자, 어떤 카메라 화질이 더 마음에 드시나요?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